마태복음 8장 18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쌈을 보시고 저편으로 건너가기를 명하시니라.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말씀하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쫓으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오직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제자 중에 또 하나가 가로되 주여, 나로 먼저 가서 내 부친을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죽은 자들로 저희 죽은 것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쫓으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불치의 병들을 고치시고 또 귀신들을 쫓아내고 하는 이런 일들을 인하여 예수님께서 의도하시고 목적하시는 것과 상관없이 그의 당시의 유명함이나 어떤 그런 일으키는 기적을 인하여 세상적인 그 차원에서 추종하려는 무리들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는 본문에서와 같이 예수님을 쫓기로 결심하고 주께서 가는 모든 곳에 제자로서 동참할 것을 약속하는 자들이 여기 등장을 합니다. 그러나 저들이 주님 앞에 아주 매정스럽게 거절을 당하는데, 이런 사건을 통하여 예수를 믿는다는 게 무엇인지 오늘 우리가 더 분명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9절에 있는 대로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말씀하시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쫓으리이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오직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답변하심으로 예수를 쫓는다는 것이 세상적 차원에서의 보상을 기대하고 쫓을 일이 아닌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4장에 가시면 이와 흡사한, 그러나 좀 더 이해하기 좋은 상황이 나타납니다. 누가복음 14장 25절입니다. 허다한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부모와 형제 자매까지 미워해라 하는 것은 예수를 믿는 일이 반인륜적이거나 혹은 윤리와 도덕을 거스르는 그런 내용을 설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 있는 윤리와 도덕은 근본적으로 그것이 인간이 사는 사회에 고급한 질서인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근본적으로 세상의 윤리와 도덕은 자기 치장용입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동양의 윤리들을 보면 부모에게 효도한다든가 임금에게 충성한다든가 하는 것은 고급한 자기 자랑입니다. 우리가 이해하기 좋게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예를 들면 양반은 곁불을 쬐지 않는다든가 양반은 물에 빠져도 지푸라기를 개헤엄은 치지 않는다든가 하는 것들은 그 자존심을 부추겨서 어떤 저급한 행동들을 안 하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군자의 도라는 것은 따지고 보면 나는 너와 다르다 하는 그 우월감에 근거하여 어떤 저급한 일들을 삼가하도록 부추기고 있는 셈입니다. 그러나 기독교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자기를 증명하고 자신의 우월감을 나타내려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위하여 있고 그래서 희생과 사랑을 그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내가 남다르다는 보상을 받아내거나 세상적인 어떤 형태로든 그 보답이 없는 길입니다. 이것을 모르고 예수를 믿으면 안 됩니다. 마태복음 20장에 가시면 이 부분에 대한 조금 더 분명한 설명이 나오는데 마태복음 20장 20절입니다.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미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무엇을 원하느냐? 가로되 이 나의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나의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저희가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가라사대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나의 줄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가라사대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저희를 임의로 주관하고 그 대인들이 저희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 세베대의 아들들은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야고보와 요한을 말합니다. 그 둘은 한 형제입니다. 그 어머니가 나와서 예수님께 예수님이 그 나라를 세울 때에 그 말하자면 1등 공신의 자리에 저들을 앉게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나 뒤에 그 사건을 계속 보면 이 부분은 그 어머니가 부탁을 한 게 아니라 그 야고보와 요한이 어머니에게 부탁을 하여 본인들의 욕심을 예수님께 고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 남은 열 제자가 이 두 형제에 대하여 대단히 분노했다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저들의 그 요구사항에 대해서 또는 그 기대에 대하여 말하자면 찬물을 끼얹습니다. 내가 세우려는 나라와 그 나라의 그 질서는 세상과는 다르다. 내가 세우려는 나라는 이 세상을 뒤집어 엎어 세우는, 정복하여 세우는 나라도 아니고, 또 내가 세우려는 나라에서의 질서와 그 보상은 이 세상 나라의 질서나 보상과 다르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이게 뭐냐? 내가 세우려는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요. 그 나라에서의 질서는 섬기는 자가 대접을 받는 나라다 이겁니다. 이 세상 나라는 높은 자가, 힘을 가진 자가 남 위에 군림하고 그 부리는 자들을, 자기 아래에 있는 자들을 마음대로 명령하는, 그래서 그 보상을 받는 나라이지만 내 나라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내 나라에서는 섬기는 자가 높은 자이고 또 상대방을 위하여 군림하기 위하여 존재하지 않고 상대방을 위하여 자신을 희생시키는 나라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29절에 있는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는 나라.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자신을 준다는 것은 희생의 정신을 말하는 것입니다만은 그것이 희생하는 그 가치를 보상받지 못하는 나라입니다. 자기가 하는 일을 상대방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나라고, 그 위하여 자기네들을 위하여 하는 그 사람에게 목숨까지 뺏어가려고 하는 고난과 그 오해를 감수하는 나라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오셨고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지만 아무에게도 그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고 오해를 받고 조롱을 받고 매도되어 십자가에 죽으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 부분이 철저하게 이해되어야 합니다.
주를 따른다는 것이 무엇인지 이것만큼 분명하게 가르쳐지는 설명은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그 효도를 한다든가 나라에 충성한다든가 하는 것들이 다 보상을 받습니다. 우리가 가지는 어떤 겸손이든 또는 뭐 희생이든 세상의 윤리와 도덕의 차원에서 보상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를 믿어 사는 길은 사실 세상에서 보상받지 못합니다. 우리가 희생하고 우리가 섬기는 일들은 이 세상 나라에서는 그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고 모르는 것들이며 혹은 반대하는 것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소돔 고모라를 멸하러 오셔서 아브라함의 그 기도에 답하셔가지고 거기 의인 열이 있으면 멸하지 않겠다 합니다. 근데 그 의인 10명은 그 사회에서 보상받지 못하는, 이해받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롯은 그 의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범죄가 극심한 사회에 살면서 그 신앙 양심이 고통을 받고 또 그가 거룩하게 살고 의롭게 사는 것을 그 사회에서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천사들이 그 땅을 정탐하러 내려가서 롯의 가정에 영접함을 받았을 때 거기 사는 사람들이 그 천사를 내놓으라고 가서 행패를 부려서 롯이 급기야는 그 딸을 대신 주겠다고까지 타협을 해야 되는 경지에 이릅니다. 롯이 의인이고 그런 의인 열이 있으면 그 땅이 말하자면 심판을 보류받습니다. 그러나 그 사회에서는 롯의 가치를 모르고 롯을 말하자면 쉽게 생각하여 먹던 떡같이 취급을 합니다. 언제든지 밀고 들어가서 그 손해를 감수시켜서 본인들의 욕심을 채울 수 있는 그래서 쉬운 상대로 여기고 있지 그 가치를 그 사회가 보상해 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사회는, 그 땅은 롯이 있음으로써 사실은 하나님 앞에 그 심판을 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직히 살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산 것으로 이 땅에서 보상받지 못한다는 것을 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세상은 우리를 아까도 얘기한 것 같이 먹던 떡으로 취급을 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떠밀 수 있는 존재로, 손해를 입힐 수 있는 존재로, 자기네들의 책임을 다 우리에게다가 전가시킬 수 있는 그런 존재로 여기지, 우리가 있음으로써 자기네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그 오래 참으심을 받고 있는 줄을 모릅니다. 그래서 이 길은 말하자면 고달픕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아무런 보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걸 모르면 예수를 믿는 자들도 이 부분에 대한 오해로 말미암아 도대체 내가 예수를 믿어서 받은 보상이 무엇인가라고 화를 내는 일들이 생깁니다. 여러분 분명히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 문제는 그래서 그 다음 문제, 우리 오늘 본 본문에 주여 나로 먼저 가서 내 부친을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죽은 자들로 저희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쫓으라 하는 문제로 우리를 자연스럽게 인도합니다. 이 죽은 자라는 것은, 말하자면 죽음이라는 것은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사물에 대한 무감각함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어떤 사실이 우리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할 때 죽었다라고 표현을 하곤 했습니다. 시체는 자랑이나 기쁨이나 야망 등으로 아무런 영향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세상 사람들은 신앙에 대하여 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 모든 것에 대하여 아무런 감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죽은 자들은 이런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백성된 모든 것과 관계가 없는 자들을 가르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내 부친을 장사하게 하소서라는 것은 그가 그의 아버지가 죽어서 그 장사를 지내야 하고 예수님께서는 그 장사 지내는 한 사흘도 아깝다라고 한 이야기로 오해되곤 하는데 이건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내 부친을 장사하게 하소서라는 것은 내 부친이 살아있는 동안은 부친을 내가 모시고 자식된 도리를 지키다가 그 아버지가 부모가 죽으면 그 책임을 다한 후에 예수님을 쫓게 하소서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부모에게 효도하는 일과 예수를 쫓는 일이 공존할 수 없다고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 이유는 그것이 죽은 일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아까도 얘기한 것 같이 인륜에 반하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인륜에 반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세상에서 보상받는 일과 주를 쫓는 일과는 공존할 수 없다는 차원에서의 얘기일 뿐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믿는 신앙의 내용들이 윤리와 도덕을 상회하는 것이지 윤리와 도덕을 반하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여기 등장하는 그 충돌해 보이는 것은 다 세상의 윤리와 도덕은 세상에서 보상을 받는다는 차원에서, 하나님을 쫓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세상에서 보상을 받지 못한다는 차원에서 자꾸 충돌시키고 있는 것이지, 반인륜적인 것을 요구하는 것이 신앙이라는 개념은 전혀 아닙니다. 아까 우리 봤던 누가복음 14장으로 돌아가 보시면 <clears throat> 28절 이하에, 즉 아까 25절에서 27절까지 본 내용의 그 뒷부분에 오늘 이 문제를 이해할 만한 사건이 다시 소개됩니다. 누가복음 14장 28절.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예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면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가로되 이 사람이 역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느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 먼저 앉아 1만으로서 저 2만을 가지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저가 아직 멀리 있을 동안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거 아까 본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의 연속된 설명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무엇을 요구하는지 알지 못하고 오면 실패한다 이겁니다. 집을 질 때 돈이 얼마나 들지 생각하지 않고 건축을 시작하면 땅만 파놓고 돈이 모자라면 얼마나 우습겠느냐. 뭐 지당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고 그것이 영원한 나라와 하나님의 자녀된 그 백성의 책임들을 제대로 모르고 그래서 야기되는 세상에서의 오해 또는 세상에서의 어떤 고난들, 포기해야 되는 것들, 그리고 분명히 소유해야 되고 목적해야 되는 것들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다고 쫓아오면 이것도 실패하고 저것도 실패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꼭 알아야 될 게 이거죠. 예수를 믿는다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여기 식으로 얘기하자면 33절에 있는 대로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이라는 것은 그가 소원하는 것, 그가 바라는 보상을 세상적인 것에서 끊지 않으면 아무도 제대로 하나님의 자녀된 길을 걸을 수 없고 그의 신앙을 영원까지 이어갈 수 없다 이겁니다. 그 밑에 34절에 보시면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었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이렇게 나옵니다. 분명하죠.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세상에서의 보상을 끊지 못하면 그는 하나님의 백성도 아니고 세상 사람도 아닌 이상한 사람이 되죠. 소금이라 그러는데 짜지 않은 소금이 된다 이겁니다. 이거 오늘날 우리에게 하는 말씀이죠. 예수를 믿는데 세상에서 그 보상을 받기를 원하면 그는 예수 믿는 자도 아니고 세상 사람도 아닙니다. 이런 사람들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욕을 먹고 본인은 또 세상 사람으로서의 살지도 못하고 예수 믿는다고 한 것이 보상받지 못하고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합니다. 앞에 늘 했던 얘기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신앙 행위를 펼치지 않아야 되고 또 본인은 기껏 하나님의 사람인 줄 알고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 쫓아내고 권능을 행했는데 예수님은 모른다 그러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생겨날 수 있단 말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을 복 받으려고, 세상의 복을 받으려고 그 시작을 했으면 그건 정말 세상 사람들이 누리는 그나마 세상에서의 자랑도 못 누리고 또 하나님 앞에 나중에 서서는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라는 판정을 받는 자리에 떨어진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즈음에 이런 분명한 질문을 자신에게 던져야 됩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는가? 그러니까 무엇을 기대하고 예수를 믿으셨는가? 본인에게 물어보셔야 됩니다. 그 답이 뭡니까? 하나님에게 기뻐하심을 입는 것을 우리의 소원으로 갖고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윤리와 도덕적인 문제가 아니고 물질적인 차원의 문제도 아닙니다.
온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기뻐하심을 받는 것이 소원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물론 나중에 이 신앙의 높은 경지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닮으며 그런 차원에서 기꺼이 우리 이웃을 사랑하고 위하여 자신을 희생하는 자리까지 갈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기초적인 부분에서는 이것이 이렇게 고급한 경지로 가기 전에 가장 기초적인 그 입문의 위치에서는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는 것이 유일한 소망인 것이 정당한 신앙의 길에 들어선 판정법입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악으로 악을 갚지 말라 하는 것도 그런 경지에까지 이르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이 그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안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에 하고 하나님이 그것을 싫어해서 안 합니다. 훨씬 고급한 신앙의 경지에 가면 우리 하나님의 성품에 동참하여 그렇게 될 것입니다만은 시작에 있어서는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이 모든 소원이 됩니다. 나라는 존재의 가치와 그 높음이 무슨 동기가 되질 않습니다. 그것이 목적이 되질 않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일에 동기와 소원과 목적과 보상이 됩니다. 윤리와 도덕마저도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꺼이 세상과 세상의 보상들을 떠납니다. 결국 싸움은 뭐냐면 세상이 최고의 기준이고 보상이고 또는 힘이냐 아니면 하나님이냐, 이런 싸움이 되는 것입니다. 신앙의 이 동기는 또는 그 보상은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이냐 하나님이냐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따름으로써 세상과 기꺼이 등을 돌리겠느냐, 세상과 원수되는 것을 감수하겠느냐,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중에 내가 이토록 희생하고 또는 열심을 내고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했는데 돌아온 보상이 이것밖에 없습니까? 라고 여러분이 화를 낸다면 여러분은 틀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편들고 세상과 등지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요한복음에서 이미 예수님께서 그렇게 가르치신 데도 나타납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이상히 여기지 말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하였으려니와 너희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내게 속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노라. 너희가 내게 속하였다는 것은 세상에 속하지 않은 탓이에요. 세상이 자기 것이 아니므로 너희를 미워하고 너희를 핍박하느니라. 하나님께 속하는 것은 세상에 속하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탓으로 세상은 우리를 미워하고 우리를 못 살게 굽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탓입니다. 이걸 아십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이것인 줄 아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에 이 핍박, 이 고난을 이미 처음부터 각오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함으로써 세상은 구원함을 받고 우리와 만나는 영혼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라는 결과가 생긴 것 같이 우리가 이 길을 걸음으로써 우리가 만나는 영혼들을 우리가 속한 이 영원한 나라에, 영생의 자리에, 구원의 자리에 저들을 불러들일 수 있다는 것을 유일한 보상으로 아시고 힘있게 이 길을 걸어야 하는 것입니다. 양다리를 거칠 수는 없습니다. 주여 어디로 가든지 쫓으리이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건만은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는 줄 아느냐? 이것이 여러분에게 분명한 여러분 자신의 신앙생활에 자신을 확인하는, 잊어서는 안 되는, 다른 무엇으로 대치해서도 안 되는 여러분의 여러분 된 증거로, 위치 확인으로 늘 살아있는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사 우리를 구원해내신 것처럼 이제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우리 주님을 쫓음으로 우리를 통하여 기적을 이루시며 죽은 영혼들을 불러내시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이 세상에 살고 내일도 이 땅에서 기동하는 것으로 우리가 만나는 사람과 우리가 속한 이 나라를, 이 세상을 하나님의 은총과 구원과 긍휼과 자비의 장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있음으로써 주께서 여기 구원을 베풀고 우리가 존재함으로써 주께서 이곳에 은혜를 베푸심을 믿습니다. 그러한 일이 일어나는 기적의 증인으로, 기적의 원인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충성되이 필요하게 우리의 삶을 주 앞에 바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